안녕하세요, 메인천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액체 괴물 베스트 3 뽑아볼 건데요. 그리고 뽑아볼 거예요. 근데 지금 밖에 프로듀스 101 아이러니 지금 대결하고 있는 거 영상이 그것 때문에 영상이 약간 소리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네, 가장 먼저는 베스트 3부터 발표해보도록 할게요. 베스트 3는 요 액체 괴물, 요 베스트 3 액체 괴물은 마블링이 있는데 이렇게 마블링 랩도 잘 되고요. 이건 약간 방법이 복잡하고 이거는 출처는 저고요. 이거 영상을 안 올렸어요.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서 좀 크게 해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씁니다. 근데 이거 느낌은 진짜 대박 좋거든요. 느낌이 이게 느낌은 좋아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원래 베스트 1이었는데 색깔이 섞이면서 이렇게 됐습니다. 네! 끊겼습니다. 네, 2위는 요 액체 괴물인데 방금 3위랑 비슷한데 뭔가 느낌이 전혀 다르고요. 느낌이 확실하게 많이 달라요. 그리고 마블링은 좀 더 잘 되는 느낌. 네, 이렇게 있고요. 말도 안 돼. 이렇게 연락도 잘 되고요. 약간 이게 화면에서 나오는 거랑 좀 달라요. 색깔이 좀 더 진하거든요. 여기서 연하게 나오는데 진해요. 네, 이것도 완전 그 약간 초간단이고요. 복숭아 젤라틴 그 액체 괴물 만들기 영상에 있을 거예요. 네.
대망의 1위를 발표할 시간이죠. 네, 1위는 바로 요 액체 괴물인데요. 요 액체 괴물이 완전 좋거든요. 완전, 네, 완전 좋아요. 조금씩은 묻거든요. 근데 요 베스트 1위는 랩도 흐르고요. 완전 좋아. 완전 잘 흘러요. 봐봐요. 깨끗하죠? 진짜 얼마나 잘 흐르던지. 조금 낮출게요. 네, 죄송합니다. 저 얼굴이 찍혔을 수도 있는데. 네, 이렇게 내렸습니다. 완전 바닥 풍선 진짜 잘 돼요. 이 바닥 풍선 진짜 크죠? 실은 요 정도란. 진짜 좋죠. 네, 베스트 2위만 영상이 올라왔고요. 3, 4, 1, 3위는 안 올라왔어요.
네, 이제 올릴게요. 네, 이렇게 해봤는데요. 진짜 느낌 좋고요. 네, 요거는 거의 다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, 근데 요거는 업그레이드 완전 대박 시켰거든요. 치즈전도 했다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거는 영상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올려달라고 부탁하시면 제가 올릴 수도 있습니다. 네, 만드실 때는 영상 업그레이드 할 때는 이 soothing gel과 물이 필요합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흐르는 것만 좀 더 보고 갑시다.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네요. 베스트 3 뽑는데. 그럼 안녕.